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13일 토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시편 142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을 묵상하면서 얻어지는 많은 유익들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정말 그대로 다 보여지는 것 같은 그런 시편들이 참 많이 있거든요. 특별히 다윗의 시편인데 다윗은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많이 당했단 말이에요. 그러니 정말 우리들의 마음을 정말 아름다운 시로 이렇게 기록을 해서 우리도 그 시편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해준 것 같습니다. 오늘 시편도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오늘 이 다윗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느냐? 2절에 보면요. 내가 내 원통함을 그 앞에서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원통하며 우환, 걱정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원통한 마음이 있었고 걱정한 마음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누가요? 다윗이요. 다윗만 그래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원통한 마음이 있고 우리도 걱정하는 마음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원통하고 걱정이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은 원통한 일을 당했을 때 혹은 걱정이 있을 때 어떻게 하세요? 저는 원통한 일을 당하면 속상해합니다. 그리고 걱정이 있으면 아주 심각하게 고민을 합니다. 아마 원통한 일을 당할 때 저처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원통한 일을 당하면 속상해하고 또 걱정한 일이 있으면은 고민을 하고 그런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오늘 다윗은 어떻게 했냐면 1절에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르짖고 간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부르짖고 간구하는 게 뭡니까? 기도 아닙니까? 기도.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원통한 일이 있고 걱정한 일이 있을 때 한숨 쉬며 속상해하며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신앙생활 하면서 참 이 부분을 많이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 제가 원통한 일이 있을 때, 걱정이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다른 어떤 행동보다 먼저 기도하게 해주세요. 이 기도를 참 많이 하거든요. 물론 잘 안 될 때도 있고 잘 될 때도 있습니다. 잘 안 되던 잘 되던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들을 먼저 해야겠다고 결심하고 또 다짐하고 그런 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다윗의 마음이 어떠한가 보면요, 3절에 보면 상할 때도 있었고요, 또 올무에 갇혔을 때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마음을, 감정을 설명해 보면 원통하고 우환이 있고 마음이 상하고 올무에 갇혔고 여러 가지 이런 상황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4절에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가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른쪽은 뭐예요? 오른쪽은 힘의 상징이에요. 권능의 상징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오른쪽에 뭐라는 거예요? 나를 아는 이도 없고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고 라고 이야기하면서 정말 내 삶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런 고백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나를 아는 사람도 아무도 없는, 오직 나에게는 뭐만 있어요? 원통이 있고 우환이 있고 상함이 있고 올무가 있는 이런 삶이라는 겁니다. 이때 뭐 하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다윗의 상황이라는 거죠. 다윗이 이러한 상황을 이렇게 시로 적어놨는데 생각해보면 우리들도, 저나 여러분들도 이러한 상황 가운데 갇혀있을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겁니다. 원통하죠. 걱정이 정말 많습니다. 내 마음이 상하고 사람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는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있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때 다윗은 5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라 하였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나의 피난처시고 나의 분깃이라는 거죠. 분깃이라는 게 뭐냐면 내 몫이라는 겁니다. 나의 소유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뭐로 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겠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내 몫이 없더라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원통한 일을 당했어요. 올무를 겪었어요. 마음이 상했어요. 뭐 여러 가지 이런 일들이 있어서 나에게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그때에, 피난처도 없는 것 같은 그때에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을 나의 분깃으로 삼아서 살겠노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6절에 보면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는 비천한 사람이고 나를 핍박하는 사람들은 나보다 강한 사람들이니까 하나님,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나를 건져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나보다 강할 때가 있어요. 상황이 나보다 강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는 결핍과 부족 가운데 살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저를 포함해서요. 저의 마음이 부유하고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고 넉넉하고 충분하고 행복하면 하나님을 잘 안 찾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안 찾아요. 그런데 마음이 상하고 핍박당하고 원통하고 고통당하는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더 찾아요. 그리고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 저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저의 분깃이세요. 하나님이 저의 피난처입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위로를 다시 받는 거죠. 근데 또 그런 일들이 지나고 또 여유가 있어지고 넉넉해지면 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 힘대로 살라고 하고 나의 능력대로 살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누가요? 제가 그래요. 제가. 여러분들은 안 그러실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저의 영혼을 들여다보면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속상하잖아요? 힘들잖아요? 고난당하잖아요? 그럼 하나님 앞에 엎드려가지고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저의 피난처예요. 힘이에요. 이렇게 하는데 살만 하잖아요. 그럼 뭐합니까? 이 마음속에 있는 저 자신의 자아가 또 고개를 들고 내가 했어. 내 능력이야. 내가 나의 소유가 나를 풍요롭게 해 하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다윗의 오늘 이 시편을 보고 마음속에 참 많은 이런 속상한 마음이 있어요. 아, 맞아. 나도 힘들고 어렵고 괴로울 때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었는데 그게 아닐 때는 왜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거지? 넉넉할 때, 괜찮을 때, 마음이 여유가 있을 때, 풍요로울 때, 그때도 하나님을 찾으면 안 되나? 아무 일도 없을 때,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을 때, 많은 소유를 가지고 있을 때, 왜 그때 하나님을 못 찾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찾아야죠. 하나님의 피난처 되어주시고 우리의 분깃이 되어주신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면요, 우리들의 삶이 여유롭고 넉넉하고 모든 것이 잘 되고 행복할 때는 하나님을 찾으면 안 됩니까?
그때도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저는 힘들고 어려울 때뿐만 아니라 내 삶에 풍요가 있을 때도 나는 하나님을 찾겠노라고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그런 여러분들도 이 말씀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내 삶의 피난처 뿐만 아니라 내 삶이 여유가 있을 때, 넉넉할 때도 하나님을 찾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 우리의 분깃된다는 사실도 명심하시고, 우리가 넉넉하고 우리가 여유 있고 마음이 행복할 때도 하나님을 오히려 찾아야 된다는 이 사실을 깊이 묵상하고 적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분기 되어주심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삶이 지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을 찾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삶이 여유가 있고 넉넉하고 풍요로울 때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찾고 여전히 하나님을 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묵상하시고요. 이건 제 묵상이에요. 제 상황이고 저의 영혼의 상태라는 거죠. 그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묵상을 하시고 여러분들의 적용을 하셔서 이 말씀으로 인도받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